I'm sorry, but Mister Tom is not here right now. Please leave a message.
다행히도 빨리. 아, 근데 너무 늦게 도착했어. 너무 늦어, 너무 늦어. 새벽 지금 세 시, 네 시 다 돼가는데 한 시간이 delay 돼가지고 너무 피곤해요, 진짜. 기사님이 담배 피시는 분이라서 침을 뱉는 제 얼굴에 다 튀었어요. 여러분, 오늘도 택시 타지 마세요. 타더라도 담배 안 피는 거 타세요. 여러분, 나혼산에서 나왔던 그 꼬불꼬불한 길이죠. 그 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설악산 같은 느낌으로 계속 돌고 돌고 돌아야 되는 느낌이에요. 계속 꼬불꼬불한 느낌. 네, 디럭스 얘도 있고 여기는 조식이 포함되어 있다고 있는데 어, 미니멀해요. 아, 수건을 가져온다는 걸 깜빡했네. 근데 달랏은 전체적으로 축축해요. 냉장고 상태고 그냥 그렇더라고요. 음, 그냥 그래요. <laughs> 다음날에 봐요. 여러분, 저는 호희예요. 오늘은 얼굴이 잠을 못 자가지고 너무 부었거든요. 제가 잠자리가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어, 우리나라보다 훨씬 많네. 배달의 민족은 그 유명하다던 데 왔어요. 제가 많이 먹을지 적게 먹을지 고민돼요. 음, 쌀국수랑 진짜 베스트. 그럼 먹어볼게요. 여러분, 베이커리에 왔어요. 여기 달랏 폭포 쪽인데 여기서 올라가야 된대요. 저 솔직히 짚라인 좋아하거든요. 상상하기 어린 나이라서 <laughs> 못할 것 같아요. 무서워. 괜히 탔다가 사고 나면 어떡해. 여기가 열차 가운데네.
여러분, 저는 로, 롤러코스터 다 타고 그리고 어딘가로 가고 있는데 어디 갈지 모르겠어요. 놀 데가 또 있을까요? 혼자 노는 것도 재밌네요. exciting하고. 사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좀 볼 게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달랏 여행은 금방 끝날 것 같아요. 달랏을 조금 길게 잡았는데 오히려 나트랑이 더 놀 게 많을 것 같은 느낌? 와, 너무 이쁘다. 여러분, 저는 레스토랑에 갑니다. 제가 오늘 갈 레스토랑은 보테. 미니멀하다. <laughs> 여기는 밤에 이쁘겠는데? 아, 아, I want. 그 다음 메뉴는 소고기가 들어간 거라고 하네요. 어, 제가 그만 스테이크 먹었잖아요. 근데 너무 느끼한 거예요, 진짜. 제가 사이드 음식 먹었을 때 솔직히 맛없는데 스테이크는 그래도 여기가 달랏이 소가 굉장히 유명하대요. 날씨가 서늘해서 그 우유 막 이런 유제품들이 엄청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사 먹었는데 뭐랄까 기대 이하였어요. 저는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짠, 여러분. 저는 카트를 끌고 갑니다. 짠. 여기네요. 여러분, 망고가 딱딱하거든요? 여러분, 정말 대박이죠? 네, 대박. 짜란. 주차장. 여기가 달랏 주차장. 여러분, 림포 사원에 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오늘은 약간 비가 조금 조금씩 내리는데, 여러분, 저 여기 택시 타고 갔었는데 한 명이 먹기엔 너무 양이 많아서 이거 우리나라 고기인 것인가? 여러분, 이게 다 구워지면 여기다가 버터를, 아, 버터를 바르고 이렇게 뒤집는 거라고 하네요. 이 노란색이 버터인가 봐요. 얘는 소스인데 얘 쌈 싸먹고 여기다가 찍어 먹으면 된대요. 엠노음도 그렇고 뭔가 베트남 사람들은 소스에 좀 진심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거의 다 먹어갑니다. 어, 짠! 망고 스무디 나왔어요. 근데 달랏은 망고가 달진 않아요. 여기가 되게 서늘한 날씨잖아요. 그래서 망고가 열대 망고 느낌이 아니에요. 양이 진짜 혜자예요. 근데 너무 맛있어. 사진 찍어주라고 하니까 사진 찍어줬는데 제가 돈 안 주니까 돈 달라 그러네. 사진을 잘 찍으면 드리겠는데. 코리아.
One B, one B, one B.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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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Không có đâu.
더 먹는다. 오렌지 주스 두 개. 여러분, 저는 베트남 마지막 날.
되게 구십 년대 감성 같다가도 갑자기 막 이천 년대 감성 오고 가시는 기사님의 노래 센스입니다. 여러분, 오늘 달랏의 마지막 날입니다.